안녕하십니까. 디엔에이모터스 이상문입니다. 유로 파이브 대응 이륜차용 연료 분사 및 후처리 시스템 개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연구의 필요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륜 자동차의 배출가스 규제는 천구백구십일 년을 시작으로 구십팔 년 유로 원이 시행된 이후 이천십육 년에 유로 포가 시행되었고, 배출가스 규제의 최고 수준인 유로 파이브는 유럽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이천이십 년부터 동시에 시행되어 유로 포 기준 대비 대폭 강화되었으며, 특히 엔엠에이치씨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따라서 배출가스 대응을 위한 엔진 및 제어 기술 개발이 필요한 바 본 연구과제를 정부의 지원을 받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연료 증발가스 규제는 유로 포에서 처음 시행되었고, 유로 파이브에서는 기준치를 이십오 퍼센트 강화하고 모든 차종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오비디는 유로 포에서 시행되어 유로 파이브에서는 배출가스 관련 부품의 고장 진단뿐만 아니라 엔진 실화 및 산소 센서 열화를 감지하도록 하고 배출가스 기준치가 신규로 설정되었습니다. 기존 카브레타 연료 공급 방식으로는 연료량 및 연소 제어가 어려워 배출가스 저감에 한계가 있으므로 엔진으로 유입되는 연료와 공기의 혼합기 형성 및 연소 시스템의 최적화가 필요하였습니다. 이에 당사는 배기가스 후처리 및 엔진 성능 향상을 위해 엔진 시스템을 변경하고 오비디 투 대응을 위한 통합적인 제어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연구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연구과제는 글로벌 탑 환경기술개발 사업의 유로 파이브 대응 이륜차용 연료분사 및 후처리 시스템 개발 과제로 참여기업인 유창전기와 위탁기관인 한양대학교와 공동 개발하였으며 사업기간은 삼 개년 과제로 수행하였습니다. 연구의 최종 목표는 유로 파이브 기준 대응 백이십오 씨씨급 엔진 시스템 및 차량 적응 기술 개발이며, 일 단계는 선행기술 확보로 유로 포 대응 차량을 개발하고, 이 단계는 유로 파이브 대응 프로토타입 차량을 제작하여 시험을 통해 완성차 성능을 최적화하고, 최종 검증 단계에서는 공인시험을 실시하여 유로 파이브 기준에 적합한 차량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세부적으로 정성적 목표는 배출가스 및 연료 증발 규제치의 칠십 퍼센트 이하 수준으로 개발하고, 엔진 성능 및 차량 연비는 엔진 시스템 변경 및 이엠에스 calibration을 통해 기존 차량 대비 약 삼 퍼센트 향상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정량적 목표로는 국내의 학술 발표와 논문 게재 두 건, 특허 출원 및 등록 세 건입니다.
연차별 추진 계획으로 일 차 년도는 유로포 엔진의 연료 분무 특성 및 포트 유동 최적화 개발로 유로포 규제 대응 차량 개발 기술을 확보하고, 이 차 년도는 유로파이브 대응 일 차 시작 차량을 제작하여 이엠에스 및 삼원 촉매 개발과 차량의 성능 및 배출가스 시험을 실시하여 최종 삼 차 년도는 이 차 년도 엔진을 개선하여 성능을 최적화하고 환경규제 적합성 검증을 추진하여 유로파이브 대응 이륜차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본 과제의 업무 분장은 총괄 주관기관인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 이엠에스 고장 진단 장치 개발, 삼세부 기관인 한국기계연구원에서 후처리 장치인 촉매를 개발하여 제작하고, 참여기업인 유창전기는 흡기장치인 throttle body와 한양대에서는 엔진 연소 최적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각 기관에서 개발된 기술과 시작품을 적용하여 주관기관인 당사에서 유로파이브 대응 엔진 시스템 개발로 환경 기준을 만족하는 이륜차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각 기관별 주요 연구 내용은 크게 여섯 개 항목이며 다음 장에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사에서는 엔진 설계, 시작품 제작 및 차량 시험을 통하여 성능을 최적화하여 과제 목표에 대한 공인시험을 실시하고 오비디 투 대응 실화 및 산소 센서 열화는 외부기관과 협업을 통해 calibration을 실시하였습니다. 한양대에서는 이, 삼 차 년도 엔진에 대해서 각각의 연소 해석과 배출가스 특성 분석 및 유동 해석을 수행하였으며, 유창전기는 throttle body를 설계 및 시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유창전기는 throttle body를 설계 및 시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엔진 설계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설계 방향으로는 이 차 년도 엔진 대비 저중속력 성능 향상을 위해 보어 스트로크 비율을 조정하여 재설계하였습니다. 주요 변경 부품으로는 보어 관련 실린더, 피스톤, 실린더 헤드 및 valve train 설계와 스트로크 관련 크랭샤프트 및 cam chain 시스템을 변경했습니다. 엔진 출력 및 냉각 성능 향상을 위해 관련 부품을 설계하고 오일 필터 방식은 페이퍼 방식에서 크랭샤프트 원심식으로 변경하여 내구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본 과제에 적용된 최종 엔진의 제원은 백이랑 백이십오 씨씨로 기존 엔진에서 저중속 성능 향상을 위해 보어 스트로크 및 연소실 형상, 압축비를 변경하였고, valve train은 에스오에이치씨 포밸브 roller lock arm을 채용하였습니다. 상세 제원은 본표와 같습니다. 엔진 레이아웃 및 외관 형상은 다음과 같이 설계하였으며 씨브이티, 트랜스미션, starting 시스템은 기존 유로포 부품을 carryover하였습니다. 엔진 성능 향상을 위한 흡기 포트는 여러가지 모델로 설계하여 유동 해석을 통한 유량 계수 계산 결과 두 가지 안으로 선정하여 시작품을 제작하였고, 엔진 시험을 실시하여 최종적으로 한 개 안을 선정하였습니다.
엔진 냉각성 향상을 위해 유동 해석을 통해 water jacket 내 평균 유속이 오 미터 per second 이하가 되도록 최적의 water jacket 형상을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시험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엔진 성능 시험은 당사가 보유한 엔진 dynamo에서 엔진 성능 최적화를 위해 흡기포트, 밸브 타이밍 등 변수를 변경하면서 시험한 결과 기존 엔진보다 약 오 점 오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배출가스 대응을 위해 후처리 방식인 촉매의 담체는 honeycomb 타입으로 삼세부 참여기업인 에코프로에서 개발한 네 가지 안의 샘플을 제작하여 머플러 내부에 촉매를 배치하였습니다. 네 가지 촉매 샘플에 대해 각각 배출가스를 측정한 결과는 표와 같으며 최적의 촉매 사이즈 및 귀금속 코팅량을 선정하였으며 공인시험은 자동차 안전연구원에서 실시한 결과 개발 목표 칠십 퍼센트 이내로 만족하였습니다. 연료 탱크에서 증발되는 가스는 canister를 통해 활성탄 입자들에 흡착되어 대기 누출을 방지하는 시스템을 적용하였으며 연료 증발 시험은 당사에서 보유 중인 쉐드 장비를 활용하여 인증기관인 이데아대에서 입회하여 시험한 결과 총 영 점 육칠 그램으로서 규제치의 사십사 퍼센트로 개발 목표에 만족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유로 파이브에 도입된 오비디 투의 배출가스 규제 대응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가이드라인을 설정하였습니다. 엔진 실화율에 따른 배출가스 규제 만족을 위해 개발 목표는 규제치의 칠십 퍼센트 이하로 설정하였고 실화 발생기를 이용하여 실화율을 삼 퍼센트에서 구 점 일 퍼센트까지 변화를 주어 배출가스 측정 결과 실화율 육 점 칠 퍼센트에서 모든 항목이 목표를 만족하였으며 차량의 산포를 고려하여 실화율을 육 퍼센트로 설정하여 이씨유에 프로그래밍하였습니다. 다음은 산소 센서 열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산소 센서 열화 시험은 lean to rich delay와 rich to lean delay 두 가지가 있으며 첫 번째로 산소 센서 열화 시뮬레이터를 이용하여 lean to rich delay 시간을 오십 밀리세컨드에서 이백 밀리세컨드까지 변경하여 배출가스 측정한 결과 칠십 밀리세컨드에서 개발 목표를 만족한 바 안전율을 감안하여 오십 밀리세컨드로 설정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rich to lean delay 시간을 이백 밀리세컨드까지 변경하여 배출가스를 측정한 결과 백 밀리세컨드에서 만족하였으며 제품 산포를 고려 칠십 밀리세컨드로 결정하여 운전자가 인지할 수 있도록 엔진 실화 및 산소 센서 열화 감시 기능을 이씨유에 추가하였습니다. 다음은 위탁기관인 한양대학교에서 수행한 연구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 년도 및 삼 차 년도 엔진의 연소 해석 결과 이 차 년도보다 삼 차 년도 엔진이 보다 빠른 연소가 발생하였으며 이상 사이클 대비 엔진 손실은 이 차 년도 엔진이 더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엔진 유동 해석은 정상 운전 조건에서 팔 사이클 동안 실시하였으며 흡기 포트에서 분사된 연료가 밸브 주변에서 일부 증발하여 흡기 밸브가 열려있는 시기에 실린더 내부로 유입되며 실린더 내에서 액상의 연료가 추가로 증발하고 실린더로 유입되지 못하여 흡기 포트에 잔류해 있는 연료는 다음 행정에서 실린더로 유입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연료 분사를 포함한 실린더 유동 해석은 분사 압력에 따른 연료 미립화 및 증발에 대한 해석을 진행하였고, 그 결과 분사 압력 상승에 따라 연료의 미립화가 촉진되어 비교적 작은 액적이 생성되고 분사 압력이 낮을수록 액적끼리 충돌하여 더 큰 액적을 형성하고 그 무게로 인해 포트 벽면에 쉽게 흡착하여 연료 손실량 및 월 필름이 증가하였습니다. 이 차 년도 및 삼 차 년도 엔진에 대하여 오천 알피엠 연료량 십일 점 오 밀리그램 조건에서 유동 및 연소 해석을 한 결과 삼 차 년도 엔진이 이 차 년도 엔진에 비하여 연소 압력이 높게 예측되었고, 삼 차 년도 엔진을 적용하면 연료율이 증가하고 연소 및 냉각 손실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다음은 본 과제의 연구 결과 및 연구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엔진 대비 엔진 최대 출력은 오 점 오 퍼센트, 차량 연비는 사 점 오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배출가스는 씨오, 티에이치씨, 엔오엑스 등 전 항목에서 유로 파이브 기준 대비 오십오 퍼센트 이하로 개발 목표를 달성하였습니다. 연료 증발가스는 개발 결과 영 점 육칠 그램으로 기준 대비 사십사 퍼센트로 개발 목표를 달성하였고, 오비디 투 항목인 엔진 실화 및 산소 센서 열화에 대해서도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하였습니다. 본 과제를 수행하는 동안 정량적 성과로는 국내외 학술대회 발표 세 건, 논문 게재 두 건과 특허 두 건을 등록하였습니다. 성과 상세는 아래 내용과 같습니다. 과제 성과물인 매출액은 과제 일 단계인 유로포 차량은 이천이십 년까지 국내 판매 및 유럽에 수출하여 기술 기여도를 반영한 약 오십오억 원의 매출 실적을 올렸으며, 이 단계인 유로파이브 차량은 이십일 년 상반기 약 십칠억 원 실적이며 연말까지 삼십오억 원 달성이 예상됩니다. 끝으로 본 과제 개발에 대한 연구 기대 효과에 대하여 과학적 측면으로 중국, 동남아 등의 저가 엔진에 대한 기술적 우위 및 기여할 것이며, 이상 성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